전통문화와 복음. 종교는 문화라는 옷을 입고 성장한다. 불교는 불교 문화를, 유교는 유교 문화를 옷 입고 성장한다. 기독교가 전통 문화를 소화해서 복음 중재적 문화를 만들 때 사회적 생명을 갖는다. 빛은 빛의 문화를, 어두움은 어두움의 문화를 만든다. 외눈박이 동네에 두 눈 가진 처녀가 시집을 왔다. 그랬더니 외눈박이들이 두 눈 가진 색시를 불구자라고 놀려댄다. 급기야는 두 눈 중 하나를 빼라고 핍박한다. 한눈을 빼서 외눈박이가 되든지 아니면 떠나야 했다. 새 각시는 외눈박이 신랑을 너무 사랑해서 한눈을 뺐다. 잘못된 선택이다. 세상 사람들은 육신의 눈만 가진 외눈박이들이다. 성도는 육신의 눈과 영적 눈을 가진 사람이다. 성도가 세상 속에 살 때 육적인 외눈박이 문화에 성공하기 위해 영적 눈을 감아서는 안 된다. 오히려 육적 외눈박이 사람들에게 영적 눈을 뜨게 해서 영적 문화를 함께 만들어내야 된다. 한국인의 전통 문화의 원형은 무당 문화이다. 유교도, 불교도, 도교도 모두가 이 무당 문화에 용해되어 버렸다. 이제 기독교의 차례다. 이 무당 문화를 헐고 복음 중재적 기독교 문화를 창조하지 않으면 교회는 세속화되고 만다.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. 에베소서 4장 22절 23절.